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 강의 맡은 제 김상현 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이제 수변전 설비에 대해서 강의를 진행할 텐데요. 자, 이 수변전 설비는 이제 전기기사 또는 전기산업기사에서 아, 대단히 중요한 이제 그런 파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되는데, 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뭐, 어, 회로 이론이든가, 어, 특히, 어, 전력공학, 그리고 전기기기의 변압기 파트, 그 다음에 전기설비 기준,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되어 있고, 그 중에서도 전력공학이 대단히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기 때 전력공학을 좀 재미고, 자, 조금 더 깊게 많이 공부하셨으면, 아, 실기 이 부분도 상당히 좀 쉽게 접근할 수 있어요. 자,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이제 실기에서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해서 공부를 또 많이 해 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수변전 설비이고, 수변전 설비에 대한 계획에 이렇게 구성되는데, 그 이 수변전 설비가 뭐냐? 예를 들면 그거예요. 우리가 이제 나중에 돈을 많이 버셔가지고 내가 원하는 집을 지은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자, 그러면 자, 이 집을 갖다 지을 위치를 갖다 선정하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집의 구조를 갖다가 어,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로 할 거냐, 또는 벽돌로 할 거냐, 또는 철골로 할 거냐, 또는 어, 목재 구조로 할 거냐. 자, 이게 결정이 돼야 되겠고, 그렇죠? 자, 이게 결정이 되면 그 다음에 뭐 어떻게 돼요? 이거를 단층을 할 건지, 이 층을 할 건지, 삼 층을 할 건지, 또 거실의 개수는 몇 개를 할 거며, 방의 개수는 몇 개를 할 거며, 그 다음에 여기다 수전, 우리 이제 수전이 나가죠, 물. 이 수전을 갖다가 어디까지 공급할 거냐, 그렇죠? 그 다음에 샤워실을 갖다 몇 개만 할 거고, 차고를 갖다 어떻게 할 거고, 그 다음에 창고는 어떻게 만들 거고, 자, 이런 전반적인 이런 것들이 다 계획이 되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한전에서 전기를 갖다가 우리 수용가가 전기를 공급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전기를 공급받으려면 전기를 받을 수 있는 이제 설비를 갖춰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게 수전 설비고, 그런 수전 설비를 통해서 우리가 또 원하는 또 사용 전압이 있잖아요. 저압이든 고압이든 특고압이든 간에 우리가 원하는 전압이 있잖아. 그 원하는 전압으로 바꿔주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변전 설비라는 게 또 필요하죠. 그래서 요거를 합쳐서 수변전 설비라고 합니다. 아, 아셨죠? 대략적인. 자, 그랬을 때 수전 설비는 뭐가 있고 변전 설비는 뭐가 있느냐. 네, 그런 부분이죠. 그러면 어, 고기 관련된 거를 살짝 한번 네, 계통도를 그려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여긴 단선결선도 이렇게 했는데, 자, 바로 이제 단선도를 한번 그려서 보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대략적인 거니까, 어, 그냥 참고용으로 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뒤쪽에 이제 표준 결선 나오니까 우리가 외울 거는 바로 그 표준 결선도가 됩니다. 자, 대략적으로 이렇게 한번 그려봤어요. 자, 여기서 이제 전기가 들어오는 거니까 여기가 인입이에요, 인입. 자, 인입구에서 자, 전기가 쭉 흘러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봤을 때 차단기죠. 자, 차단기. 그럼 엠에프 이 차 측 주차단기잖아요. 그죠? 자, 그랬을 때 보통 수전이라는 것은 어디 부분을 갖다까지 얘기하는 거냐면, 자, 바로 큰 틀로 봤을 때 이 부분 얘기하는 거죠. 여기까지 이렇게 그냥 싸잡아서 보면, 자, 지금 보세요. 엠에프 이 차 측의 주차단기잖아. 그죠? 예, 주차단기에 예, 여기까지. 그죠? 엠에프 이 차 측 주차단기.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자, 인입구부터, 인입구부터 엠에프 주차단기. 예, 주차단기 이 차 측. 아이고, 여기다 쓸까요? 엠오에프의 이 차 측 주차단기. 자, 여기까지를 갖다 우리가 뭐라고 그래? 수전설비라고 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수전 설비가 되고, 그 다음에 어, 여기로부터, 그죠? 여기로부터 어디까지? 요 에이씨비까지. 에이씨비 일 차 전까지, 그죠? 예, 여기까지 갖다 우리가 변전 설비. 그러니까 변전 설비는 주로 뭐에 이제 변압기에 관련된 그런 부분이죠. 예, 변전 설비가 있고, 물론 여기에 이제 차단기를 설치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씨오에스 또 피에프 이런 것들을 설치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에이씨비 써놨지만, 자, 여기 이제 저압이니까 에이씨비 들어가는 거고, 그죠? 고압이면 다른 것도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럼 요 아래쪽에는 뭐예요? 배전바에 나가는 거예요, 배전바. 네, 또는 뭐 배전 설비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에이씨비 이 차 측부터 나머지는 이제 배전 설비다. 그래서 수전 설비와 배전 설비를 합치면 수배전 설비, 수전 설비와 변전 설비 합치면 수변전 설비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지금 보시면 이 부분이 어딥니까? 바로 피뢰 설비죠. 피뢰기, 피뢰기. 자, 디에스는 뭐예요? 단로기. 예, 나중에 이런 것들 뭐 다 이제 암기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인데, 우선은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자, 피에프는 이제 전력 퓨즈고요. 전력 퓨즈. 자, 그러니까 딱 보니까 뭐예요? 아, 수전 설비 이런 것들이 수전 설비구나. 엠에프가 뭡니까? 엠에프. 아, 바로 전력 수급용 계기용 변성기다. 엠에프는. 그죠? 그 다음에 디엠. 자, 요거는 이제 demand meter니까 최대 수요 전력계. 씨오에스는 cutout 스위치. 그쵸? 씨티는 변류기. 오씨알은 과전류 계전기. 오씨지알은 지락 과전류 계전기. 그 다음에 씨비는 교류 차단기. 요거는 tri-coil 디씨. 아, 대략적인 이제 단선도의 하나예요. 네, 하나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수전 설비와 변전 설비를 설명하기 위해서 한다. 그러니까 뭐 수변전 설비에 대해 설명하라 이런 문제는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이렇구나. 아, 아셨죠? 그러니까 변압기 관련된 거는 변전 설비고 나머지는 수전 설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퉁쳐서. 자, 그럼 나중에는 어떤 거 다릅니까? 차단기 용량 계산하시오. 그죠? 이 변류기, 자, 씨티, 변류비 산출하시오. 그 다음에 파워퓨즈 용량 어떻게 됩니까? 단로기 용량 어떻게 될까요? 어, 차단기의 정격전압 얼마일까요? 뭐 이런 것들을 물어보겠죠. 자, 또 여기에 써 있는 이런 오씨알이 뭐냐? 또는 여기다가 숫자 오십일 써놓고 오십일이 뭐냐? 자, 이런 것들도 물어볼 수도 있어요. 예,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우선은 여기부터 단계적으로 차근차근히 밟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수변전 설비 기본 설계에 있어서 검토할 주요 사항인데, 요 다섯 가지는 암기를 하셔야 돼요. 요게 이제 기출이 됐던 유형이라서. 자, 보면 첫 번째 건물 용도, 부하의 종류가 되어 있다. 이 부하의 종류인데, 자, 부하에는 어떤 종류가 있어요? 예, 조명부하 있을 거 아니에요, 조명부하.
조명부하 있고, 그 다음에 동력부하 있을 거 아닙니까? 동력부하. 이 동력부하에는 급배기 설비에 관련된 거, 급배기 관련된 거, 그 다음에 소방에 관련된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소방에 관련된 거. 그쵸? 등등등등. 그 다음에 그 외 나머지 우리 설비에 관련된 동력부하도 있을 테고, 설비에 관련된 거. 그쵸? 전동기 같은 경우 들어간 거. 그 다음에 어, 또 뭐가 있습니까? 요게, 그쵸? 어, 냉난방 설비 관련된 게, 냉난방 설비 관련된 부하가 또 있을 테고요. 이런 것도 있죠? 어, 냉난방 설비에 관한 거. 그 다음에 방재 설비에 관련된 거, 방범에 관련된 거, 방범 관련된 거. 그러니까 항공장애 등 뭐 이런 것도 들어갈 수 있겠죠. 항공장애 등. 그 다음에 반송. 반송은 뭐냐면 엘리베이터 같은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것들도 들어갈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 건축물의 이제 부하가 어떻게 돼? 또는 뭐 전열 부하다. 뭐 전열 부하도 둘 수 있겠죠. 이런 다양한 것들이 우리 건축물의 주 용도가 뭐냐. 예, 그 다음에 이제 부하를 조사하고요. 예, 수변전 설비 용량과 계약 전력인데, 자, 계약 전력이라 하면 뭐냐면 한전하고 우리 수용가하고 어, 내가 얼마를 쓰겠다고 계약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 킬로와트 미만, 어, 보통 천 킬로와트 이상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는데, 계약을 하는 거죠. 그럼 계약 전력이 결정이 되면 그 계약 전력을 토대로 해서 뭐예요? 아, 바로 변압기 용량을 산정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게 수변전 설비 용량이다. 변압기 용량 산정해야죠. 그러면 걔다 보호하기 위해서 차단기 용량 산정해야지. 차단기 용량 산정하면 어, 단로기 용량 나와야죠. 그 다음에 전력 퓨즈 용량 산정해야지. 자, 그 다음에 씨티 변류기 용량 산정해야죠. 피티 계기용 변압기 용량 산정해야지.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된다는 얘기예요. 아셨죠? 그 다음 수전 전압과 수전 방식이 들어가는데, 수전 전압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내가 전압을 갖다가 뭘로 받을 거냐. 이걸 뭐 저압으로 받지는 않겠죠. 자, 고압이나 특고압으로 받겠지. 그렇죠? 그래서 보통 저압 받다 그러면 이백이십, 삼백팔십인데, 예, 이렇게 저압으로 자, 받을 수가 있다. 그렇죠? 그 다음에 고압은 보통 육 점 육 킬로볼트예요. 예, 특고압 같은 경우는 이십이 점 구, 제일 많이 쓰는 거. 그 다음에 일오사 킬로볼트나 또는 얼마? 삼사오 킬로볼트. 자, 등과 같은 이런 것들을 우리가 활용하겠죠. 예, 수전했을 때. 그 다음에 수전 방식에는 뭐가 있어요? 자, 수전 방식에는 일 회선 수전할 거냐, 이 회선으로 수전할 거냐, 아, 그 다음에 루프로 수전할 거냐, 이제 스팟 네트워크 방식으로 수전할 거냐, 이런 용어들을 여러분들이 아마 필기하면서 전력공학에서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특히 스팟 네트워크 방식 같은 경우는 예, 국내에서 제일 많이 쓰는 방식이니까 예, 시험에서 많이 나오죠. 요게 예, 실제로 요거를 많이 씁니다. 이런 수전 방식. 그 다음에 단선도, 어, 그리고 비상용 발전설비 용량과 전환 방식, 배전 전압과 주회로 결선 방식.
그러니까 배전 전압에 따라서 주회로 결선. 그러니까 예를 갖다가 우리 특히 변압기 결선하잖아요. 그죠? 결선할 때 무슨 결선을 하느냐? Y로 할 거냐, 델타로 할 거냐, 또는 V 결선할 거냐. V도 그냥 V 있고 역V 결선하는 것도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런 것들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보호협조와 보호 방식이 있고요. 예, 보호협조와 보호 방식이 있다. 자, 모선을 갖다 보호하는 방식에, 그렇죠? 얘를 갖다가 전류차동, 그 다음에 전압차동, 자, 위상비교, 자, 이런 것들이 등등 있다는 얘기예요. 예, 그런 것처럼. 어, 그 다음에 수변 설비 형식과 기계 시방 전격이 있고, 감시어 방식. 전기 인입과 인입 방식이니까 이게 가공을 할 거냐, 지중을 할 거냐에 따라서 또 달라지겠죠. 전기실 위치와 크기, 배치, 예, 이런 것들 중에 한 다섯 가지 정도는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다음 두 번째 변전실의 위치 선정기 고려사항. 이것도 다섯 가지를 암기를 해 주셔야 됩니다. 다섯 가지. 자, 변전실. 변전실 위치는 제일 좋은 게 어디에? 부하 중심과 가까운, 그러니까 부하 중심에 가까이 있어라. 그러니까 전력국에 보면 부하 중심점 간의 거리를 갖다 계산하는 공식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전압강하, 전력 손실, 배선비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야 된다. 두 번째, 인입이 쉽고 보수 유지 점검 시, 그러니까 인입선. 자, 이게 가공이든 뭐 지중이든 간에 인입선이 쉽게 들어와야 되겠죠. 그래서 간선 처리, 증설이 쉬운 것. 그 다음에 기계 반출입의 지정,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예, 그래서 장비 이제 반출입이 가능한, 예, 그런 구조로 만들어내야 된다는 얘기죠. 아, 이렇게. 자, 그러다 보니까 보통 이제 지하층에 많이 요거를 설치를 하죠. 침수 기타 재해 발생 우려가 적은 것, 그 다음에 화재 폭발 위험성이 적은 것, 습기 먼지가 적은 것, 아, 열에 유독가스 발생이 적을 것, 발전기 축전기실이 가급적 인접하고, 아, 장내 부하 증설에 대비해서 면적 확보가 용이한데, 자, 그럼 열 가지 중에서 다섯 가지 정도만 여러분들이 골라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다 공감이 되는 그런 부분이에요, 변전실. 자, 세 번째, 발전기실의 위치 선정 시 고려할 사항입니다. 그럼 발전기실을 갖다가 되도록이면 전기실과 가까운 곳에 인접해서 설치하는 게 좋겠죠. 그죠? 자, 그래야지 뭐 이런 데 배선 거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또 유지 관리하기 쉽고. 아, 첫 번째, 엔진 기초는 건물 기초와 관계없는 장소를 한다. 음, 두 번째, 발전기의 보수 점검 등이 용이하도록 충분한 면적 및 층고를 확보해라. 그래서 발전기실의 높이는 발전기 높이의 두 배입니다. 예, 발전기 높이의 두 배다. 그래서 발전기 높이가 만약에 일 점 오 미터다 그러면 제 층고는 삼 미터 이상으로 한다, 이런 얘기고, 발전기실의 면적에서 이게 기준이에요. 일 점 칠 아, 루트 P 요거 이상으로 한다. 그죠? 면적은. 이랬을 때 요 P가 지금 뭐냐면 피에스로서, 자, 요거는 이제 프랑스 마력이라고 합니다. 프랑스 마력.
프랑스 마력이고, 에이치피는 영국에 있었던 영국 마력이에요. 예, 에이치피는 영국 마력, 자, 피에스는 프랑스 마력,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자, 그렇다면 요게, 어, <clears throat> 킬로와트 바꾸면 얼마냐? 영 점 칠삼오 킬로와트고요. 영 점 칠삼오고. 그 다음에 영국 마력 에이치피 같은 경우 일 에이치피는 영 점 칠사육의 킬로와트인데, 자, 이거는 지금 안 써요. 영국 마력은. 그래서 킬로와트 또는 피에스, 프랑스 마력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알아두세요. 발전기 출력이고, 그 다음에 추천은 삼 루트 P다. 그래서 일단 기준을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 점 칠의 루트 P다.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급비가 잘 된 장소. 왜 그러냐면은 이제 발전기는 이제 연료가 들어가잖아요. 보통요. 그렇죠? 우리 이제 이 빌딩에 봤을 때, 자, 경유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를 갖다 연소시키려면 산소가 필요해. 급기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연소가스를 갖다 외부로 배출시켜야 되니까 또 뭐가 필요해요? 어, 배기가 자, 필요하죠. 어, 네 번째, 엔진 및 어, 배기관의 소음, 진동이 주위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장소여야 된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발전기실의 위치 선정 시, 자, 고려할 사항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어떤 네 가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어, 변압기, 배전반 등 수전설비 주요 부분이 유지할 거리 기준에서, 자, 요 표가 출제가 됐었는데요. 자, 이 표는, 어, 내선 규정이 있던 표인데요. 내선 규정. 자, 이 내선 규정이 있던 표인데, 요거는 이천이십일 년까지 유효하고요. 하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는 이제 삭제가 되죠. 삭제. 자, 그러다 보니까, 어, 삭제됐는데 뭐 안 나오겠지, 이런 생각 버리시고, 네, 그래서 아주 예전에 썼던, 좀 썼던 그런 부분이다 보니까 삭제가 됐다고 해서 안 내는 게 아니고, 어, 그 다음에 기존의 건축물은 요거에 의해서, 어, 제작이 되었잖아요. 그죠? 예, 유지가 되고. 자, 그러기 때문에 얼마든지 낼 수 있는 겁니다. 자, 보게요. 어, 특고압 배전반, 고압 배전반, 저압 배전반, 변압기 등 이렇게, 자, 구성이 되어 있는데, 자, 지금 보시면 앞면, 그 다음에 뒷면, 자, 열상호간, 자, 기타 이렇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요 순서를 갖다 기억을 하시면 되죠. 어쨌든 떨어뜨려야 될 이격거리니까. 자, 특고압, 고압, 저압, 그 다음에 변압기 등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럼 잘 보세요. 특고압 같은 경우는 고압, 자, 고압, 고압에다가 얼마를 영 점 일을 더해주면 돼. 아셨죠?
이렇게 영 점 이만 더해주면은, 자, 뭐가 나와요? 투고압이 나옵니다. 됐죠? 그럼 뭐만? 고압만 정확히 외우면 되겠네. 그렇죠? 예, 앞면 일 점 오, 뒷면 영 점 육, 열상호간 일 점 이다. 이 열상호간은 뭐냐면 여기 이제 고압 배전반이고 또 고압 배전반이 있다. 그러면 배전반과 배전반 사이에다가 간격을 띄워주란 얘기예요. 예, 그래서 얼마가 되도록? 자, 바로 일 점 이 미터 이상이 되도록 띄워주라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 보세요. 일단은 이렇게 묶으면 되잖아. 그죠? 예, 앞면. 자, 고압이든 저압이 됐든 일 점 오다 똑같다. 자, 그 다음에 열상호간 이렇게 일 점 이로 다 똑같다. 열상호간은 고압이 됐든 저압이 됐든 변압기 등 다 똑같다. 그 다음에 자, 하나 남았죠. 이제 영 점 육이 나오는 거. 그러면, 어, 변압기 등 영 점 육에 그 다음에 나머지, 나머지는 이렇게 자, 똑같죠, 크기가. 그래서 앞면 변압기 영 점 육하고 자, 뒷면, 네, 변압기 등, 그 다음에 저압, 고압 다 똑같다. 영 점 육이다. 그 다음에 투고압만 영 점 일을 더하면 영 점 팔이다. 자, 일 점 이인데 요거 하면 일 점 사다. 그럼 다 해결되잖아요. 일 점 오인데 요거 영 점 이 더하면 일 점 칠이다. 그죠? 그래서 어, 저렇게 묶어지는구나. 자, 이러면 이게 뭐 외우기가 어렵지 않다는 얘기예요. 예, 충분히 외울 수 있는 거죠. 예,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알아두시고. 자, 주기사항은 이제 보수성에 필요한 공간하고 방화상 유해한 공간을 유지하기 위함이다. 이제 화재에 이제 피해를 갖다 받으면 안 되니까 그런 얘기죠. 자, 그래서 이제 비고 보면, 자, 비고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자, 일 번 앞면 또는 조작 계측면은 배전반 앞에서 계측기를 판독할 수 있거나, 자, 필요 조작을 할 수 있는 최소 거리다. 그죠? 얘를 갖다 열고서, 에, 판독이나 조작. 그 다음에 뒷면 또는 정면면 사람이 통행할 수 있는 거리다. 그죠? 통행할 수 있는 최소 거리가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요게. 자, 그래서 그게 영 점 육, 영 점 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무리 없이 편하게 통행하기 위해서는 영 점 구 미터 이상이 좋다. 예, 좀 넓으면 좋다는 얘기, 간격이. 그 다음에 열상호간. 자, 이 열상호간일 때는 이제, 어, 자, 인출을 대비해서, 자, 안전거리 통상 얼마? 영 점 삼 미터 이상을 가산거리를 확보하는 것이 좋다. 지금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기타면. 자, 기타면. 아, 벽 등에 연하여 설치하는 경우 최소 확보거리다. 그래서 영 점 육 미터 이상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런 얘기인데, 뭐 이런 것들은 뭐 참고로 보시고, 자, 바로 요 표 잘 외워 두셔야 됩니다. 아셨죠? 열상환은 일 점이다. 자, 또는 여기다가 곱하기 이 하면 일 점 이가 나오는 거죠. 이제 그렇게 해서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자, 오 번. 고압 또는 특고압 수전 설비가 cubicle인 경우에 금속관 주위와 이격거리 또는 다른 조형물이나 다른 시설물과의 이격거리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도 그냥 참고로 보시면 되는데, 자, 앞쪽에 에프디예요. 어, 전면이 전면, 자, 프론트 도어. 그 다음에 자, 비디, 자, 백 도어죠? 뒷면. 자, 요거는 에스디, side door, side. 그 다음에 요것도 사이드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요거는 뭐예요? 전면, 사이드, 그 다음에 사이드. 자, 요거는 디디라고 해서 뒤쪽에 이제 도어가 달려 있죠? 예. 자, 그 다음 용접 등의 구조로 환기구, 환풍기 등이 있는 경우에서 여기가 이제 에프에프고 얘가 엔에프예요. 엔에프 같은 경우는 이제 어, 화재에 의한 영향이 없는 그런 부분이고, 그렇죠? 요거는 영향이 있는, 자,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에스오에서 사이드 오픈이 되는 거고, 그렇죠? 여기는 이제 사이드 도어, 자, 프론트 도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 거. 이런 것들이 있는데 뭐 사실 뭐 중요하진 않아요. 예, 그냥 예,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런 것들은. 그래서 어, 여기서 나왔던 거는 어, 요 최소 유지거리니까 요 숫자 잘 기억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예, 그거 위주로 공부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일단 하고요. 아, 여기까지 일단 하고, 자, 우리 이제 다음 시간에는 예, 바로 부하 관계 용어 및 변압기 용량 산정 이렇게 돼요. 물론 교재 이제 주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있는데, 자, 그런 거는 한번 읽어보시고, 자, 다음 시간에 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변압기 용량, 뭐 부동률, 수용률 관계, 부하율 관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이거는 우리 필기에서도, 필기에서도 굉장히 비중 있게 다뤘잖아요. 시험이 많이 나오고, 어, 실기에서도 물론 굉장히 비중이 높습니다. 이거 수변 설비에서 계산 문제가 끼어서 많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이런 건 여러분들이 좀 신경을 좀 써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어, 다음 시간에는 자, 이 번부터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